10월 28일 헐몬의 이슬 스바냐 3장 14절로 20절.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스바냐 3장 20절. 아스팔트와 콘크리트를 걷어내면 그리 오래지 않아 작은 풀들이 풀꽃을 피우며 푸르른 땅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어느 사이엔가 신기하게도 그렇게 됩니다. 작은 씨앗들이 날아오고 굴러가고 떨어지고 그것들 위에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면 그 죽은 것 같은 땅에서도 이런 기적 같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때로는 이렇게 해서 울창한 숲도 만들어지는데 이런 과정을 천이 석세션라고 합니다. 이처럼 도무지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오늘의 세상도 뜻밖의 새로운 역사하심으로 생명나무 숲으로 천이가 일어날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큰 바위에 눌리고 동굴 같은 깜깜함에 답답해하고 걸어도 걸어도 제자리인 진흙 같은 막막함 속에서도 주께서 크신 은총의 날개를 펼치시면 놀랍도록 시원스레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주여, 그날이 온다면 우리는 기뻐 뛰겠으니 칭찬과 명성은 주가 받으십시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이사야 32장 15절.
The Lord reigns. Our God reigns in my life.
주가 친히 역사하소서.